윤 대통령 파면 직후 윤갑근 변호사의 마지막 인터뷰.
탄핵 심판이 준비기일부터 결심까지 진행 과정 자체가 어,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았고 불공정하게 진행이 됐는데 결과까지도 전혀 법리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결정이 이루어졌습니다. 정치적인 결정으로밖에 볼 수 없어서 너무 안타깝고 어, 이것이 어, 이십일 세기 법치주의 대한민국에서 어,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참담한 심정입니다. 재판 과정에서 어, 판결 이후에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서 어, 대통령으로서 어쩔 수 없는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 어, 설시를 하면서도 그것을 정치적인 이유로 어, 배제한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. 이런 부분이 과연 어, 대한민국과 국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작용할 것인지 참으로 참담하고 걱정스럽습니다. 큰 숲을 보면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떤 지역적인 부분, 음, 나무만 본 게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을 다시 한번 가집니다.